이 박스만 보면 어느 지역에서 나온 배다 라고 알 수 있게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요? 와, 여기 왔는데 선물까지 받았습니다. 이벤트 당첨이 됐는데 문경 사과 5kg짜리 이렇게 하나 받아가네. 여기까지 온 기름값이라도 뽑았다고 생각하랍니다. 사과라던가 배, 우리가 알고 있는 다양한 이런 과일들의 품종을 하나하나 맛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서 좋았고요. 안녕하십니까, 힙팜입니다. Peace. 오늘은 이 멀리 대구까지 찾아왔습니다. 힙팜이 대구에 온 이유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대구 엑스코에서 12월 2일부터 4일까지 열리는 2022 대한민국 과일산업대전이 열리기 때문에 과수 농가인 힙팜이 여기에 와서 어떻게 우리나라 과일 시장이 움직이는지도 한번 보고 또 연구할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찾아왔습니다. 이 앞에 보면 화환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서울청과나 가락동 농수산물 시장에서 경매를 하는 대표적인 이런 회사들도 화환이 많이 와 있습니다. 이 행사에는 단순히 전시회만 있는 게 아니라 live commerce 대회라던가 요리 경연 대회, 과일로 할 수 있는 다양한 제품들이 좀 보여진다고 하니까요. 구경해보고 영상으로 남겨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그 과일 산업대전 등록 신청서를 한번 작성해 볼게요. 등록 신청서를 작성을 하시면 여기 사전 데스크에다가 낼 겁니다. 네. 이렇게 스티커를 받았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박람회 규모 자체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농협에서 나와서 이런 컷과일이나 과일 도시락 뭐 이런 것들 어떻게 상품화가 되고 있는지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키위를 참 다래라고 하는 거 지금 처음 알았습니다. 힙팜이 농사짓는 배, 기침 안녕, 환절기에 중요하다고 나와 있네요. 배 같은 경우에도 이런 품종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 이런 것들이 많이 보이죠. 품종에 따라서 색깔이나 아니면 사이즈, 단맛이나 만생종인지 조생종인지 달라지더라고요. 특히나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 과일로 만들어지는 음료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토요일인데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있진 않습니다. 과일을 이용한 과일 산업대전의 요리 경연대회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과일로 국무총리상 대상을 받으신 단감 재배를 하시는 분이네요. 이 농사를 짓다 보면 예기치도 못하게 병해충이라던가 가뭄이라던가 장마라던가 자주 맞이할 수가 있는데, 재배 경력이 5년, 연간 소득이 1억 5천, 생산량이 50톤. 큰 금액이긴 하지만 아마 이 50톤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노력들을 많이 하셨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생각보다는 농가 소득이 높지가 않지만 그래도 엄청난 노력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 앞에 보이는 이런 맛있는 과일들을 맞이할 수 있다는 거에 감사하면서 좀 지내야 될 것 같아요.
언젠간 힙팜도 여기에 이름이 올라가서 최우수상 대상까지는 아니더라도 우수상이나 장려상까지라도 한번 받아보면 좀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
종편, 유튜브 할 것 없이 여러 곳에서 고품격 한식 요리를 널리 알려주고 계시는 이종임 요리 연구가님 함께 하셨습니다. 네, 박수 보내주세요.
유명하신 분이랍니다.
네, 어렸을 때부터 저도 팬인데요.
이종임 연구가님,
네, 오늘 또 실물로 뵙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속 이어서 TV, 유튜브 등 다양한 매체를 통해 다양한 요리를 선보이고 계시는 전영숙 푸드 코디네이터님 함께 하셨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푸드 코디네이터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참가했으면 좋겠는데 우선 좀 썰렁합니다. 와, 과일 윤기 나는 거 보이시나요?
우리가의 요리 경연대회 본선 참가.
와, 어떻게 이렇게 농사를 예쁘게 짓는지 모르겠어요. 크리스마스를 맞아 여기 안내하시는 분들도 산타 복장을 좀 하고 계세요. 좀 재밌는 이벤트로 만들어 보려고 한 것 같아요.
이건
과일로 만들어진 알코올 같아요.
예, 이건 사과 와인이고요. 예, 이제 와인 증류한 증류주예요.
도수가 얼마나 나오나요?
또 25도 그렇습니다.
약간 소주하고 약간 옛날 그 고량주 같은 걸 좀 대체할 수 있게.
예, 예, 소주랑 뭐 꼬냑이나 그런 브랜디의 느낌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아, 이게 지금 다 그 사과를 베이스로 만들어진 건가요?
예, 사과를 베이스로 만든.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다양하게 딸기, 뭐 사과, 배, 샤인머스켓까지 좀 다양하게 이렇게 진짜 선물 세트 같은 느낌으로 좀 많이 준비를 해놨습니다. 지금 영상에 나오는 공장들 보면 와, 도대체 생산량이 얼마나 되길래 이 정도 공장을 갖추고 있는지, 농산물 또 농업 쪽에도 이 시스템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전지전정 작업 한 다음에 그 남겨둔 것들을 여기다가 잔가지를 이렇게 밀어넣게 되면 노지 바닥 전체에 톱밥처럼 이런 게 바닥에 깔리면서 이게 썩어서 거름이 되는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능형 조류 퇴치기입니다. 이 과수농가 같은 경우나 아니면 농마가 새들 때문에 과수가 망가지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 조류를 퇴치할 수 있는 방식, 톱을 팔로 나오신 분들도 계시고, 전지전정 가위 과수농가의 필수죠. 판매하러 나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산 거는 해외 직구로 해갖고 한 7, 8만원 정도 줬는데 사실 이렇게 성능이 좋은 것들은 한 100만원씩 가는 것도 있다고 하니까 본인의 금액에 맞게 구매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레몬도 있고 좋은 예감, 윈터프린스. 사실 일반 사람들은 이런 품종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이런 데 한번 와서 보시면 내가 평소에 먹는 과일이 어떤 품종인지, 각 품종에 따라서 맛이 어떻게 다른지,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성향을 좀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과수농가에서도 과일 하나만 판매해서 원물로 판매해서는 사실 돈을 많이 벌기가 힘들기 때문에 식초라던가 음료라던가 아니면 술 이런 것들로 정제를 많이 해서 판매가 되는 것 같습니다. 병들도 굉장히 예쁘게 나오고 프랑스 와인인지 신대륙 와인인지 한국에서 만든 감귤 와인인지 알기 어려울 정도로 디자인을 참 예쁘게 뽑아내고 있는 것 같아요. 농업의 자동차 SS기입니다. 나오는 브랜드들은 굉장히 많은데 이런 SS기를 갖고 싶게 될지는 정말 몰랐어요. 시골에서 보는 SS기는 매번 이제 몇 년 동안 또는 몇십 년 동안 사용한 것들만 보게 되는데 이렇게 새 차를 본 건 사실 처음인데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 생각보다 금액이 굉장히 비쌉니다. 한 2,500만원, 3,000만원? 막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진짜 농사를 크게 지으시는 분이라면 제일 필요한 장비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농약 치는 게 생각보다 상당히 힘들거든요. 풀을 쳐서 옆으로 배출할 수 있도록 타고 다니는 제초기. 여기는 끌고 다니는 제초기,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상당히 필요합니다. 근데 저희 농가 같은 경우에는 차가 들어갈 만큼의 넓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언젠가는 정말 농사를 크게 짓는다고 하면 검정색 또는 빨간색으로 이렇게 예쁘게 세팅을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사단법인 배연합회입니다. 화산, 만풍, 추황, 만황, 창조, 신화 이런 품종들이 있는데요. 사실 요만큼씩 먹어가지고는 <laughs> 배의 맛 차이를 잘 모르겠어요. 저희 그 농가에서 키우는 것들은 화산, 그리고 여기는 없는데 원황하고 신고 이제 세 개 품종을 기르는데 사실 요만큼씩 먹어서는 <laughs> 맛의 차이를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맛있습니다. 배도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고요. 평택, 안성, 논산, 부용 이런 식으로 각 지방에서 올라온 배를 다 이렇게 담아놨는데요. 배를 키우는 사람이지만 봐도 사실 무슨 품종인지 아직까지는 잘 알지 못합니다. 각 지역별로 있긴 하는데 모양의 차이가 크진 않습니다. 각 지방별로 박스를 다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박스만 보면 어느 지역에서 나온 배다 라고 알 수 있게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과수농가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박스들은 그 지역 농협에 가면은 판매를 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금액이 비쌉니다. 좀 싸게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게 한국산 배를 인증하는 마크, 앞으로는 요런 게 붙어서 뭐 사실 이런 것들은 해외에서 갖고 오기도 어려운 품종이기 때문에 큰 의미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요거는 한국산 배를 인증하는 마크라고 요렇게 위에 배 위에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놓고 있습니다. 요거요? 와, 여기 왔는데 선물까지 받았습니다. 이벤트 당첨이 됐는데 문경 사과 5kg짜리 이렇게 하나 받아가네. 여기까지 온 기름값이라도 뽑았다고 생각하랍니다. 대구까지 와서 선물도 하나 받아가고 구경을 하고 마무리를 짓고 들어갑니다. 여기는 대구 엑스코고요. 대한민국 과일산업대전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규모가 작긴 합니다. 사과라던가 배, 우리가 알고 있는 다양한 이런 과일들의 품종을 하나하나 맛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서 좋았고요. 사과도 조그만 패키지로 해서 하나씩 선물을 주고 있습니다. 뭔가 얻어가는 것이 많은 거, 그리고 와서 경험할 수 있는 많은 기회들이 있으니까 근처에 사시는 분들, 절대 멀리서 오실 필요는 없고 근처에 사시는 분들은 한 번씩 오셔갖고 구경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구에서부터 서울로 다시 올라가야 됩니다. 힙팜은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고 이제 서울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힙팜 피스.